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네.
아, 귀여워.
감사합니다. 내 휴대폰 케이스까지 찍어줘.
응.
귀엽지? 나 말고.
지우 너무 귀여운걸?
귀엽지? 이거 다 빼고 드셔야 돼요.
네, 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귀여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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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아지 귀여워.
귀여워. 왈왈.
그게 뭐야?
헐. 너 릴스충 아니구나?
나 맞아. 귀엽다.
귀여워.
야, 너네가 더 귀여워. 봐봐. 개 귀여워.
아, 귀여워, 이름이.
서예림 개 귀엽고, 세상이 개 귀엽고, 진짜 개 귀여워.
<laughs> 왜 이렇게 신났어, 메론 보고?
마음에 든다.
그니까 애들 다 너무 좋아해서 너무 귀여워.
나 먹어도 돼?
응.
응.
먹어도 돼?
아싸.
맛있어요?
맛있어?
어이, 싫어. 음, 맛있지?
오!
맛있지? 아, 근데 얘들아, 나 이거 무화과 먹어봐도 돼?
이거?
응. 안 돼.
고마워.
대박적.
쓰레기가.
하나 통째로 먹어볼래?
응.
이거 다 먹는 거야?
응.
껍질도?
응.
원래 껍질 까서 먹던데. 전문가들. 그, 하시는 분들.
그래?
진짜?
난 그냥 먹어.
나도.
그래서 그거 보고 답답하대. <laughs> 그거 통째로 먹는 거 아닌데 다 통째로 먹는다.
어, 난 그거 보고.
응?
어때? 무화과 맛있는 편이야?
진짜 맛있다.
약간 흙맛이 나는데?
근데 이제 철 다 지나가고 있지
그건 맞을걸?
응.
않나? 음.
케이크가 진짜 맛있다.
음.
응.
음.
먹어.
응.
먹어.
헉, 딱딱해.
어, 뭐야. 분리됐다. 하윤이가 먹어.
식용꽃 아니랬어.
<laughs> 그래.
<laughs> 희은이 먹은 거 개웃기네.
하윤이 먹어.
음.
나 무화과 먹어.
알아?
음,
응, 먹어.
응, 맛있다.
라즈베리 맛.
응.
맛있다.
뭐가 더 맛있어?
둘 다.
이거 같이 먹으면 다 먹게 해줄게.
야,
진심.
안 돼.
<laughs>
야.
나 반만 남겨주라.
알았어, 알았어.
개웃겨. 보인다, 안 달아?
응.
음,
그 정도로 안 나. 너 반 먹을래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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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야, 코딱지다.
<laughs> 에리미가 이거 반 먹기로 했어.
<laughs> 귀여워. 어, 맛있다.
이게 아몬드 맛이야? 땅콩 맛이야?
피스타치오.
퓨레인가? 에?
갈라볼게요.
크림인데?
뽕. 먹을 거야. <laughs>
완전 상콤해.
음, 음.
무스 케이크야?
어, 그런 느낌이야.
약간 그런 느낌?
떨어진 게 맛있는 법.
저 잼이 진짜 맛있다.
야, 메론. 예림이 메론 안 좋아해?
궁금하지? 내 거 반 줄까?
응, 좋아하는데. 너는 주는 거지.
먹어. 이거 하나 먹을 거야.
감동.
나왔어, 먹어.
네.
응? 나 안 먹을래.
아니야?
아닐걸? 귀엽다.
왜 이렇게 모여두냐고.
환자 둘.
네. 아. 근데 우리는 진짜 수저보통이랑 잘 맞는 것 같아. 그 완두콩 안주부터. 진짜 별거 없다.
별거야.
실망하지 마.
실망이야.
음.
그리고 탄산이 엄청 세지 않아?
야, 나 너보다 많이 먹어.
와우. 야, 너 곧 취하겠다.
그니까.
두더지 머리 같아.
우와, 진짜 달다. 아, 갑자기 뒷맛이 궁금해.
어. 바보.
아, 어떡해. 떨어졌다.
죽을.
어, 미친.
오.
야, 저기.
귀엽다.
<laughs> 나중에 말해. <laughs> 이러고 없다면.
어, 안 보게.
귀여워. 리본이 여기 있어.
들어보자.